아, 아파. 아이.
이거 먹고 싶었나? 어? 이거? 응. 응.
어, 여보세요?
아롱이 고기 줄까?
응. 알았어. 어, 알았어.
아롱아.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별이 안녕하세요.
어, 알았어. 응.
응.
안녕. 안녕.
춥지 않아. 집 따뜻해.
어, 왜?
별이야, 안녕.
누구한테 하냐고?
어, 별이가 그랬어.
엄마.
별이가 그랬어.
엄마, 엄마.
아롱아, 고기 줄까요?
엄마가 조심하래.
어.
어?
어, 아롱이 고기 줄까요? 어, 야.
어.
어? 고기 줄까요?
별이한테 얘기한 게 아니고, 별이야.
별이 아빠도 엄마만큼 말이 좀 많으시다, <laughs> 맞지?
언니. 언니 얘기한 거야, 언니.
어?
아이, 깜짝이야.
아롱이 어디 갔다? 어, 어.
깜짝이야, 깜짝이야. 왜?
통통이가 고기가 먹고 싶어가지고 엄마한테 이렇게 하는데 통통이는 지금 고기 먹을 수가 없어요.
언니가 어저께 별이 선물을 만들었는데.
엄마가 1순위,
기다려봐, 아빠가 줄게.
엄마가 1순위, 그 다음에 아롱이, 그 다음에 통통이거든?
언니가 어저께 별이 선물 만들었는데.
어, 어,
이리 와봐.
어,
언니 선물 줄게, 아빠가.
음.
이리 와. 언니 선물.
앞만 봐도 우리 아롱이가 예쁜데.
짜잔!
아롱아 있잖아. 누가 오셔갖고 있잖아.
이게 뭐냐면은, 봐봐.
엄마 댓글에다가 있잖아.
아니, 나봐.
별이가 더 예쁘다고 그랬어. 지금 이래 봐도 우리 아롱이가 훨씬 예쁜데.
나봐, 이거 먹는 거 아니야. 이게 뭐냐면, 봐봐, 짜잔.
맞지요?
어디가, 어디, 일로 와.
별이가 예쁘다고 하신 분들 보고 계십니까?
이게 목도리야, 봐봐.
확실히 우리 아롱이가 더 예쁘네.
예쁘네. 와.
<laughs> 쟤는 목이, 어. <laughs>
우와. 별이야, 독수리 같다, 독수리.
목에 저게 먹고? <laughs>
별이야, 독수리 같다, 독수리. 와, 멋있다. 아, 이거 풀르면 안 돼.
아이, 안 멋있어요.
나갈 때 따뜻하게.
별이 아빠, 안 멋있어요.
저 밖에 나갈 때 따뜻하게 차고 나가라고 언니가 해준 거야.
아유, 그러지 마세요.
목도리, 목도리.
아이고, 아니에요.
목도리. 오.